처음엔 인곡이라는데 알아요.
예.
아주 인곡이 아주 드메 산골이래요. 그건 집이 내 집이 사는데 거기서 커서 22에 어단이를 시집 왔어요. 올해 75인데 여기서 맨날 풀밭만 매고 살은 제가 57년이나 뭐 50 <laughs> 얼마가 됐어요. 우리 아들도 착해가지고 학교 다닐 때 여기서 시내 20년대 지는 차 타고 오지 못하고 할머니는 차비가 없다고 할머니 차비를 대고 지는 걸어다니고 이랬어요. 또 그런 올라오는지 온 여름 내내 밭매기를 하는 게. 겨울이 다 해오니 또 아들이 막 나가 사니 저가 안 해요. 임뭐 내가 배추 같은 거 이런 거 다 준비해놓고 뭐 메주도 쓰고 장도 다 하고 이래. 이제 그전에는 나무가 뭐 귀하니까 저런 갈근부리를 막 끌어서 겨울에 보강질 해놓고 떼고 이랬는데 지금은 좀 편하지요. 뭐 기름을 떼고 이러니.
다른 사투리보다 재밌고 순박하지만 북한말 같기도 해요.
화난 사람들 같지만 알고 보면 푸근하고 재밌습니다.
억양이 좀 독특해서요. 따라하기 좀 힘든 것 같아요.
거칠고 투박하고 목소리도 큰 것 같아요.
싸우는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게 아니네요.
이른바 강릉 사투리는 말한 사람의 속내와는 관계없이 외부인이 듣기에는 자칫 투박하고 목소리가 크기 때문에 좀 심리적인 거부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특징이 있다고 할 수 있죠. 근데 이 지역 언어는 계층 간 좀 차이 같은 것이 있어서 바닥과 같이 그 생존 환경이 열악하거나 사람들이 살아가기에 좀 어려운 지역에서는 특히 언어가 좀 더 강릉말로 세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죠.
모르겠습니다.
잘 모르겠는데요. 먹는 거?
감탄사?
성질이 더럽단 말 아니래요?
강원도도 뭐 사투리가 틀려서 잘 모르겠는데요.
성격이 더럽다? 잘 모르겠는데요. 잘 모르겠는데요. 잘 모르겠는데요.
아, 뭐뭐 했나? 막 이런 거.
밥 먹었나?
내는 있어.
사돈댁 집에 며느리가 배가 볼록 가던데 알라라놨소 알라라놨잖소.
어머니 그랬는가 저랬는가.
어서 오야.
강릉말은 강릉이란 특수한 지역 속에서 살아온 사람들의 생활 언어입니다. 이 말은 강릉의 역사와 문화를 대변하는 것입니다. 우리 강릉 사투리 보존회에서는 이러한 강릉말 보존을 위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지방화 시대에서 지역에 말이 있다는 것은 그 지역의 큰 자랑입니다. 오늘 우리가 이러한 강릉말 토크쇼를 하는 것도 이러한 긍지를 높이기 위한 하나의 활동 중의 하나입니다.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시고 즐겁게 봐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여러분 참 고맙소야.
음력 5월 5일이 되면은 강릉 시내가 어떠 시끌렁벅적한 게 지벌이 벌썩 나잖는가. 아이, 남대천은 아유 달부 백자리야. 아유 아루 그 어른 아 할 것 없이 어떠 그래 사람이 계락인가. 뭐 이 단오 기경인지 사람 기경인지 아유 모른다니요. 서커스단이 별의별 묘기를 벌이는 기 우떠 그래 아슬아슬한지 세사 오금이 다 저린다니요. 괴기전 있잖소. 그 껌껌한데 겁없이 쑥 들어갔다가는 무서워서 아유 오줌을 싸거나 그 지른 아들도 있다니요. 할머니들은요 단오장에서 신질로 가는 데가 그 굿다이잖소. 꼭 또 새벽부터 세사 진약 그 늦게까지 진종을 구슬 보고 나서도요. 또 이불까지는 냅다 싸갖고 와서는 몇 날 며칠을 세사 바깥 한 데서 그래 노숙 한다니요. 아이 그래도 단오함은 그 영원한 라이벌 농상전이 빠질 수 없잖소. 아 이날은 강릉이 두 쪽으로 팍 쪼개진다니. 아, 이 아들이 얼마나 빡신지 한일전은 저러 가라야. 그 실력도 말이 안 해. 말이 아니지 뭐. 두 말 하면 잔소리야.
김학범, 이을용, 설기현, 우성용 야들도 막 그 강릉에서 나왔짱가. 아이 응원전이 진짜 볼거리인데 어떤 몸을 이래 접었다 폈다 함이 글자를 요래 맹글었다 그림을 맹글었다가 아이 눈이 희떡 들어간다니 아주 붉은 악마 왕자가 뭐 따로 없사 여야.
여기서 문제입니다. 영원한 라이벌 중앙고 대 제일고, 제일고 대 중앙고. 경기에서 제일고의 역대 전적은 어떻게 될까요?
올해 2011년도까지 총 8번의 경기를 했는데요. 작년도까지 양학교 성적 박빙의 성적이었어요. 6승 15무 6패로 양학교 똑같았는데 올해 경기 결과가 강릉제일고가 한 경기를 더 이겨서 7승 15무 6패로 강릉제일고가 올해 한 경기를 이기게 되겠습니다. 매년 단오대 기준에서 이 경기가 열리는데 예전에는 일롱전, 상롱전 이렇게 개최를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강릉제일고 또는 강릉중앙고 이 교명이 바뀌어서 그 학교명을 쓰기로 해서 내년부터 그 경기가 진행되도록 하게 되겠습니다. 여기서 문제 드리겠습니다. 강릉 단오제 기간 동안 가장 인기 있는 곳은 어딜까요?
오늘 뭔 날이나 딱 보니 알겠다 야. 강릉엔 개가 개락이잖나. 개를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는지 알코줘.
한 7, 8개 돼요.
내가요, 개가요 18개래요. 18개. 강릉에는 뭐 세 사람만 모이면 개 하잖소.
산에 가는 길도 있고 바다 가는 길도 있고.
아이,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개거 그 강릉에 있던 증거가 나왔짱가. 아이 그 금남 반월 개가 540년 전에 벌써 맹그러졌대. 경포에도요 그 개랑 관련 것들이 얼마나 많나. 경포의 월파정 이거는 1958년 그 기해생 동갑 개원들이 만들었다고 하잖소. 경포는 옛날부터요 주변에 정자들이 어야끼시 많아. 그 경포대 바로 옆에 있는 그 경호정은요 창해계에서 맹글었고요. 강릉지역 항토 유림들이 개를 요래 조직을 해서 만든 기 아이 그 상영정 아니요? 이게 다가 아니잖소. 뭐 일구 동경계, 임자계, 영춘계 등 아유 이 세계 계원들이 모여 맹근 그 정자 창랑정도 있짱가. 참 대단시루와. 아 여서 잠깐 그 경포대에 얽힌 강릉에만 있는 말이 있는데요. 아이 혹시 다들 삼동갑이라고 아시우야?
아이, 사랑니까지는 난 사람들이 경포대 요래 앉아서 장기를 뚜는 걸 그거를 삼동갑이라고 했다잖는가. 아, 이게 뭔 말인가 하면 사랑니가 위아래 다 남은 32개, 경포대 기둥수가 이게 32개, 아이 그리고 장기 군사수가 32개, 그래서 삼동갑. 아, 이게 낭만이 있다 야. 강릉에만 있는 그 결혼 풍속도 있잖가. 그 신랑각시가 어여끼시리 가슴 설렘이 혼례를 올리는데 이게 결혼식만 끝나면 어떤 난리가 나지 뭐. 그 왁달개라고 해서 신랑을 요래 매다는데 아유, 장가 한번 갈라면요 신랑이 쉬떡 가요. 그래서 강릉 남자들은 장가로 두 번 못 가지요 뭐. 아유, 오죽하면요 그 경찰서에서 경고문까지 붙였겠소. 아, 여서 깜짝 퀴즈를 한번 맞춰봐요.
문제입니다. 강릉의 결혼 풍습 중에서 지랄금, 지랄금, 지랄금이라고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
그 지랄굼 또는 지랄구미, 지랄구미 여러 가지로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요. 이 특별한 용어는 사실은 그 강릉 지방의 그 혼례 풍속과 관련된 용어입니다. 우선 그 지랄구미의 질은 길을 뜻하는 것이고요. 알구미는 길을 알린다 이런 것이죠. 그러니까 통로, 통혼의 의미가 있고, 특히 이제 이것은 신랑집에서 신부댁에게 보내는 음식이 되겠습니다. 이 음식을 지랄구미라고 하고요. 여기에는 이제 이 지역의 특산물들인 뭐 해물이라든지 산자라든지 떡이라든 것을 그 사돈댁과 나눠서 먹는, 서로 길을 터서 한 가족이 됐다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.
아유, 먹고 또 먹고 참 배운 뭐가. 아, 요즘 사람들은 맛있는 거 찾아서 그 몸에 좋은 거를 찾아서 전국 사방팔방 안 다닌 데 없잖소. 아이, 그럼 강릉에는 대표 음식이 뭐 있나? 뭐를 자랑할까? 아무래도 동해 바다를 이래 쳐다보미 먹는 회가 최고지 뭐. 횟집들이 이래 즐비하니 강릉을 대표하는 음식은 회야. 아니다야, 강릉하면 그 초당두부가 있다야. 바닷물로 간수를 해서 그게 보들보들함이 줄줄 넘어가는 게 웰빙 음식이지 뭐. 참 그래도 이제 강릉은 커피 도시야. 아유, 바닷가마다 커피집이 얼마나 많은지. 바닷가에서 커피 한잔 하는 모습 아는가?
바닷가니까 해산물 중에 오징어가 최고입니다.
커피요. <laughs> 막국수. 강릉 초당 순두부.
감자 옹심입니다.
생선회죠.
메밀막국수.
감자전. 초당 순두부. 성산 대금머리찜.
감자전. 초당 순두부?
아니야. 감자 옹심이.
그렇지. 강릉은 뭐이니 뭐이니 해도 감자야. 이 감자를 밤톨처럼 썩썩 깎아서 이거를 싹싹 갈아 찢으면 적이고, 이거를 뭉쳐서 끓이면 옹심이고, 이거를 쪄먹으면 뭉대야. 감자는 버릴 게 없어. 감자적에 막걸리 이래 한잔 하면 아이 참 침이 고인다 야. 아이 요즘은 몸에 좋다고 메밀도 많이 먹지 뭐. 그 김치를 척척 찢어 얹어서 이쁘다하게 이래 찢어내면 메밀전이고, 이 저거요 이래 지져다가 속에다 김치를 쑥쑥 넣어서 둘둘 말하면 전병이야. 이게 다 건강 음식이지 뭐. 그게 다가 아니야. 강릉 사람들만 먹는 그런 음식도 참 많아. 아이 진와리, 그 부새우, 코다리, 그 산과 바다에서 나는 게 얼마나 마수운지. 아이 갈게는 송이 고지탕이 삼삼한 기 보양식이 뭐 따로 없사. 참 이거는 뭐 아나?
문제입니다. 다음 중 먹을 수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? 1번 소골기, 2번 빵밥, 3번 물개찜, 4번 소적, 5번 서거리.